Duh.
부끄러워서 쉬쉬하셨나요?
민망해서 아닌 척 하셨나요?
지금부터 멍석 제대로 깔아드릴 테니까 대놓고 자랑하고 싶다면 있는 힘껏 flex 해주세요.
오른쪽 손이 한 일을 왼쪽 발가락까지 알게 하라. 줄여서 오일발라 flex.
Flex.
You know that you don't own me. I'll let you play the role. I'll be your animal.
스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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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사일 번님이 판타스틱과 철업디가 투닥대는 케미의 웃음 빵빵. 십일월의 마지막 날 함께하니까 더 좋아, 그냥 좋아, 다 좋아 하셨네요. 판타스틱 황홀 황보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황홀 씨예요. Good morning.
<laughs>
음. 이름, 이름 괜찮은데?
판타스틱 황홀 씨, 예, 아유 고맙습니다.
황홀 씨? 음. 네.
판타스틱 황홀 황보 씨까지 해야 되는데 황홀에서 끊어버려가지고.
황홀. 음흠. 그것도 좋아요. 음.
자, 우리 황홀 씨와 저는 방역을 마친 각자 다른 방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진짜 오늘 십일월이 마지막입니다.
음흠. 아, 그러게요. 시간 진짜 빠르다.
진짜 달력 딱 한 장 남았어요.
아, 달력을 진짜 그래서 안 쓰고 있어요. 너무 미루고 싶지 않아.
어, 근데 황보 씨는 이천이십일 년이 딱 한 달 남았잖아요.
음. 네네네.
한 달 동안 꼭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요.
음. 어, 이건 새해 계획과 약간 비슷한 건데 저는 이렇게 뭘 하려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기면 생기는 거지 노력하는 것보다 가지고 있는 거나 잃지 말자. 항상 이런 주의거든요.
어, 그러면 크리스마스는요?
음. 크리스마스 뭐야? 먹는, 먹는 건가?
크리스마스 때.
<laughs> 없어요.
에이, 크리스마스 때 뭐 어떻게 트리 같은 거 이런 것도 안 만들었어요?
계획 없어요. 정말 없고 이게 딱, 어, 코로나 때부터 크리스마스 트리 안 한 것 같아요.
응? 작년부터?
예, 한 이 년 전부터 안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요. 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 없으면 그러면 저랑 보내실래요? 방송사고. <laughs>
<laughs> 아, 그런 좀 계획하지 못한 질문하면 나 당황스러운 거 알지?
황보 레알 당황. 이번에는 우리 서로 레알 당황했던 한 번씩 있었던 거 알죠?
아유, 만날 사람 말하면서 괜히 어휴, 어휴, 어휴.
에휴, 에휴. 자, 그렇다면 오늘의 코너 오일발라 flex.
음흠.
소문내고 싶은 자랑거리들을 오른손이 한 일을 왼쪽 발가락까지 알도록 아주 대놓고 해주시면 되는 코너인데요.
음흠.
코너 속에 코너가 있는데 오늘은 이거 받아볼까 합니다.
음흠.
겨울 느낌 물씬 내 휴대폰 속 최고의 겨울 사진 flex.
음.
요거 참여 방법부터 먼저 알려줄까요?
음흠. 네, 이제 정말 춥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겨울이죠. 휴대전화 사진 폴더를 열어서 겨울 느낌이 물씬 나는 베스트 샷을 철파엠 앞으로 보내주세요. 며칠 전에 먹었던 붕어빵 사진도 좋고요.
음.
또 새로 산 롱패딩 입고 패션 센스 뽐내는 사진도 오케이. 뜨거운 국밥 사진도 환영. 언제 어디서 찍은 사진인지 간단한 한 줄 사연과 센스 넘치는 해시태그 꼭 달아서 남겨주세요.
네, 물론 황보 씨가 마치 보이는 것처럼 설명을 잘 해주시지만 보는 라디오 통해서 사진 확인 가능합니다.
음흠.
겨울 느낌 물씬 내 휴대폰 속 최고의 겨울 사진 flex 소개해드릴 때 사진도 함께 띄워드릴 거니까 보라로 같이 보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흠.
소개되면 백화점 상품권 다 쏘도록 하겠습니다. 황보 저도 휴대전화 딱 보려고 했더니 황보 씨도 이렇게 왜 겨울 사진 사진첩을 따로따로 저장을 해놨어요?
음. 아니요. 계절로 하진 않고 어 월별이나 아니면은 나라별로나 아니면 이 정도?
어, 그렇죠.
음.
십이월 이렇게 검색해야 된다 하니까 사진이 나는 찾으려니까 어?
저렇게 뭐가 떠요? 안 안 떠요?
아니 그러니까 사진이 막 천 몇백 장이 뜨는데 찾으려니까 여러분 잘 찾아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음. 음. 네.
보내실 곳은 아시죠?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샵.
자, 그럼 먼저 오일발라 flex 게시판으로 도착한 사연부터 만나볼게요. 오늘의 자랑 사연 준비되어 있나요? 음악 주세요.
철가루 김옥희님이 보내준 사연입니다. 저희는 농장에서 대형견 두 마리를 기르고 있는데요. 날이 추워지니까 얘네들도 얼마나 추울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사람은 따뜻한 외투를 꽁꽁 싸매고 나가는데 개들은 맨몸으로 산책하고 뛰어놀고 너무 미안하더라고요. 근데 큰 강아지들 옷은 어디에서 파는지도 모르겠고 마음 먹고 시내의 큰 마트를 가서 동물 코너에 가봐도 작은 강아지들 옷은 많은데 우리 애들한테 맞는 옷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딸에게 전화했죠. 딸, 애들 입힐 옷 좀 알아봐. 이제 한겨울인데 아무리 털이 있다지만 너무 추워 보여.
어, 인터넷으로 좀 알아볼게.
근데 소식이 깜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까짓 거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봐야겠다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주가 어렸을 때 입던 옷을 장롱에서 다 꺼냈습니다. 그리고 팔 길이를 자르고 했더니 얼추 애들한테 맞겠더라고요. 어머머머, 근데 이게 웬일? 입혀봤더니 너무 잘 맞는 거 있죠. 딸한테 당장 전화해서 옷 안 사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든 옷을 입힌 사진들을 보내줬는데 딸이 하는 말,
어머어머, 진짜 이거 엄마가 만들었다고? 팔아도 되겠다. 너무 잘 어울려. 아, 우리 강아지들 이제 안 춥겠네. 시골개 중에서 넘버원 패셔니스타야. 진짜 대박 대박.
혼자 보기 아까워서 우리 철가루들에게 자랑해 봅니다. 그리고 패션을 좀 아시는 우리 황보 씨, 제가 직접 만든 어, 우리 강아지 꽃 옷 어떤가요? 추위야 더 몰아쳐라. 우리 애들은 이제 안 춥다 flex.
야,
아, 이게 이게 지금 만드셨다고요?
어머어머. 옷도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 것도 있어요. 지금 쌍둥이 옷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잘하실 거면서 이거를 사시려고 했다고요? <gasps> 정말 어떡해요. 이렇게 지금 예전에 지금 패딩 재질로 된 아마 아이들의 이 점퍼를 지금 잘라서 목 부분, 넥 부분까지 지금 다 잘 살려가지고 어머 미치겠다.
어?
그리고 지금 마지막에 회색 티셔츠에다가 위에 그 강아지 줄 있죠.
네.
하네스 줄 그 모양이 회색과 이 빨강과 녹색 줄에 이 약간의 G사 브랜드를 연상케 하는 이 로고 느낌을 만 아 그러니깐요.
어. 약간 스카프 같기도 하고. 그리고 누워있는 강아지는 옛날에 그 어린아이들이 입던 떡볶이 코트 같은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깐요. 약간의.
이야, 이거 우리 패션 전문가 느낌으로 강아지 옷을 평가하면 몇 점?
아.
십 점 만점에 몇 점?
아 이거 구십오 점입니다. 이거는. 이건 구십오 점.
아, 십 점 만점에 구십오 점이요?
이거는 칼라 매칭 자체도 너무 잘 돼 있어.
네. <laughs>
어 너무 귀엽다. 그리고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아, 황보 씨도 반려견 진스 옷 입혀요?
네. 저도 예전에 만들어서 입혔었죠.
직접 만들어가지고.
예 재봉틀이 있었을 때여 가지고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많이 만들어 입었는데 지금은 이제 거의 안 입고 있죠.
아, 황보 씨도 재봉틀 뚝딱뚝딱 해요. 어?
예. 예 음.
어, 야, 한번 보는 라디오로 꼭 받으시고.
음.
자, 이어서 철가루 전연희 씨가 보내준 사연 제가 볼게요.
음음.
올여름에 남편이 갑자기 갖고 싶은 게 있다는 거예요.
음.
코바늘 뜨기에 관심이 많은 사람인데 제 손으로 작품 하나 만들어서 생일 선물로 달라나?
음.
음, 본인이 아끼는 탁자 위에 꼭 깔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뭐 처음엔 자신만만하게 외쳤죠. 겨우 그거야? 알았어, 내가 멋지게 만들어줄게. 근데 나는 초보니까 당신이 좀 도와주긴 해야겠다. <laughs> 근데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나요?
음.
몇 시간을 집중해서 떠도 겨우 두 줄에서 세 줄 완성하는 날이 대부분이었고 결국 장장 사십오 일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작품을 완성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남편 생일을 훌쩍 <laughs> 지나가 버렸는데 그래도 고생했다고 둘만의 좋은 추억이 생긴 것 같아서 더 좋다고 기뻐해 주더라고요. 물론 저도 재밌긴 했는데 다음 선물은 돈으로 주려고요.
<laughs>
이제는 실꾸러미만 봐도 어? 어, 신물이 올라와요.
아이 솔직해서 귀엽다.
사십오 일간의 여정 끝에 완성된 작품. 하지만 다시는 안 할래. FLEX. 자, 지금 보는 라디오로 보시는 분들 전연희님의 작품을 사진으로 볼 수 있는데, 와, 이거 파란색 요거 지금 잘하셨는데 이거는
음. 와. 와 지금 너무 이쁜 지금 밝은 지금 어 파란색과 노란색을 했는데 이거 약간 궁전 느낌 나는 쿠션제 쿠션 같지 않아요?
어 그런 것도 있고 느낌은 약간 회장기 쟁탈 무슨 배구 대회 그 깃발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어어 국기 같기도 하다.
어.
근데 연희 씨 어 장담하는데 하나 또 하게 될걸요?
아, 그래요?
이거는 완성했으면 힘드니까 안 한다고 하지 이게 산이랑 똑같아요. '아 힘들어서 이제 안 해?' 또 하게 되어 있어요.
어, 황보 씨도 옛날에 코바늘 알고 대바늘로 목도리 같은 거 짰었죠.
어 예. 아 목도리도 하고 코바늘도 하고 의외로 못하는 거 없어요.
어, 그래요? 그, 그 뭐, 그 며칠 걸려요?
<laughs> 어 저도 그냥 띄엄띄엄 시간 났을 때마다 했기 때문에 근데 아시겠지만 저 제 주변에 목도리 선물 다 했잖아요.
했죠.
그래서 그냥 시간 나면 그때그때 일주일에 하나씩 떴던 것 같은데 목도리는. 음.
와, 황보 씨 주변의 지인들은 목도리 선물 받았다 안 받았다 나뉠 수 있지 않나요?
네 그쵸.
친한 사람은.
예전에, 예전에.
예.
예.
참고로 전 받았습니다.
<laughs> 그니까요.
네.
어 일찍 알아 가지고. 음. 음.
<laughs> 일찍 그래가지고.
아우.
자, 그렇다면 여기서 공감 문자를 받아보죠.
음음.
오늘 이제 두 번째 사연이 남편과 아내가 함께 사십오 일 동안 코바늘뜨기 작품을 만들었다는 사연이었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 주제 어떨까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니까 가능했어요. Flex. 사실 요즘 이제 김장철인데 김장도 혼자보다는 함께하면 쉽고 처다 육아도 시부모님 뭐 친정부모님 계셔서 가능했다는 분들이 많잖아요.
아.
그래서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니까 가능했던 것들을 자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개된 분들께 백화점 상품권 쏘도록 하겠습니다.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황보 씨도 뭐 혼자 잘하긴 잘하죠.
아 네 그쵸.
음,
그래도 누군가 함께하는 거는 힘을 떠나서 그 몸으로 쓴 힘이 아니라 옆에 있는 힘이 더 좋은 거지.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음음음.
자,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 무료니까 쭉쭉 보내주시고, 자, 그렇다면 우리 또 코너가 있죠.
음.
탑골가요 애호가 철파엠 영상감독 오감독의 추억으로 달려가요.
달려가요.
자, 오늘 노래 일단 오감독 선곡의 변을 들어보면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주를 맞이해서 이십삼 년 전 천구백구십팔 년 SBS 인기가요 십일월 일 위 곡을 가져왔다고 하는데 이때 샤크라가 데뷔를 안 했죠.
음. 어. 안 했어요. 저 고삼 고삼 때일 거예요.
구십구 년. 구십구 년이요. 저도 구십구 년, 황보 씨랑 우리 구십구 년 데뷔라서 이때 여러분 통신 음반 판매 인포샵 자, 사전 집계 만 칠천이백팔십구 표.
예. 예예. 구십구 년 이천 년. 어. <laughs>
자, 그리고 심사위원 리서치 사전 집계 사천육백삼십팔 표. 자, 인포샵 현장 집계는 황보 씨 몇 표죠?
팔천육백칠십이.
자, 에이알에스 현장 집계는요?
만 천팔백칠십.
최종 결과 두구두구두구두구.
사만 이천사백이십육에 빛나는
어, 하나 둘 셋, 핑클의 루비.
핑크 루비.
와, I can cry 이거 맞나요?
오늘 그녀를 만나서.
그렇습니다. 당시 일 위 후보가 터보의 애인이 생겼어요고요.
아우 그랬나 봐. 아.
아, 자, 오늘 핑클로 갑니다. 우리 루비 노래 함께 신나게 들으시고요.
아 추억이다.
그 I can cry 그 맞죠?
으흠.
기억해 주시면서 Stay tonight don't go. Woo! Anywhere. 구십팔 년에 나온 핑클의 루비 듣는데 황보 씨, 저는 그때 막 군대 제대하고 복학해가지고 막 개그맨 시험 준비했던 거 구십구 년에 했으니까 황보 씨도 이때 한참 연습생이었죠, 그죠?
아. <laughs> 진짜? 아. 아니요, 아니에요. 저는 그냥 고등학생이었어요.
어, 오히려?
예. 고등학교에서 주말에 애들 만 원씩 모아서 어 그 햄버거집 앞에서 모여서 놀러 간 기억이 나네요.
응.
아.
<laughs> 자, 우리 추억에 잠깐 빠져들었고 이제 자, 공감 문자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니까 가능했어요.
아. 음음.
Flex 쭉쭉 보죠.
음음.
우리 김현선님부터.
네. 가마솥에 불 지피고 콩 삶아 메주 만들기.
어.
혼자였으면 못했을 거예요. 남편이 없었다면 메주 구경도 못했을 거랍니다. 남편 고마워.
야, 이거 두 분이서 이렇게 했구나. 저도 엄마가 할 때 이제 그 된장 만들면 메주를 쪄, 쪄야 되잖아요.
어머. 예예. 아.
거들어줬던 기억은 나는데.
아 진짜 시골에서 많이 봤는데 할머니.
그죠, 그죠.
음.
이수희님은
자 퍼즐 이천 피스 맞추기요. 초등학생 아들하고 같이 했는데 하루 꼬박 걸렸어요. 저 혼자 했으면 아마 삼사 일은 걸렸을 듯해요.
이천 피스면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 같은데.
어머, 아들이랑 이런 거 하면 너무 좋다. 음, 음, 좋은 추억이겠다 이것도.
예. 자, 칠일오공 번님은
어, 간호조무사 실습 사백팔십 시간. 부산으로 이사와서 도와줄 사람 하나 없는 육아 신랑이랑 둘이서 쌍둥이들 육아해냈어요. 필기 사백삼십 시간이 남았지만 신랑과 함께라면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둥이들아 아프지 말자.
음.
아, 여기 아, 남편이 필요하다니까.
그쵸.
<laughs>
<laughs> 함께하면 할 수 있네요, 진짜.
네, 그쵸.
예?
자, 김소희 씨, 함께 준비해서 대학원 합격했어요. 준비 삼 년 만에 계속 불합격 단어만 보다가 너무 행복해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교수님이 안 계셨으면 절대 불가능했을 일. 우리 교수님 정말 정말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음. 아우, 합격도 소희 씨 축하드려요.
너무 축하드립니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있을 텐데.
음.
자, 이이사일 번님.
전 작년에 공인중개사 자격증 공부했는데 고딩 딸과 같이 공부했어요. 둘이 밤늦게까지 서로의 자극이 되어 공부했죠. 결과는 전 자격증을 취득했고 딸은 성적이 많이 올랐어요.
어.
둘이라서 가능했던 힘들지만 행복했던 기억이에요.
야, 이거 공부를 같이 하면 막 재밌겠다. 아, 뭐 재미라기보다.
아, 뭐든 다 함께 해야 되는 것 같아.
그쵸, 함께 함께.
슬픔도 기쁨도.
투게더 투게더.
음?
음흠. 자, 그렇다면 소개되신 분들 백화점 상품권 쏘고요. 자, 이제 이쯤에서 겨울 느낌 물씬 내 휴대폰 속 최고의 겨울 사진 flex 만나봅니다. 자, 보는 라디오 보라 통해서 함께 보실 수 있고요. 못 보신 분들은 방송 끝나고 SBS 점 파워 통해서 확인하시고요. 음악 주세요.
음흠. 눈이.
자, 구육삼칠 번님부터 출발할까요?
네. 처음 문자 보냅니다. 몇 년 전에 청양 알프스 마을 놀러 갔을 때예요. 겨울 느낌 물씬 나죠? 샵 달달 커플, 샵 뽀뽀 쪽, 샵 사진 찍으려고 샵 뽀뽀 백 번.
어.
어떤 사진인가요? <gasps> 어머머, 어머머.
와!
이걸 백 번 하셨어요.
이야.
어머머머머머. 아니 저도 이제 어디 어, 아, 뮤지엄 같은 데 갔는데 이렇게 세워놓고 연인들이 많이 서서 찍으시더라고요.
응.
어, 찍을 때는 어, 저렇게 나도 찍을 수 있을까?
야.
좀 사람들, 사람들 쳐다보는데 찍어놓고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했는데 그럼요.
어.
잠깐 뭐 이렇게 뭐 창피한 것도 아니죠. 뭐 사랑하는 사람하고 찍은 건데.
그쵸, 그쵸.
이야, 달력 같기도 하고 포스터 같기도 하고 귀마개를 하셨네요.
음, 너무 예쁘네요.
그죠?
아, 이게 회색 그레이 옷을 또 맞추셨어.
음. 영화 포스터 같다. 아, 자, 공팔공삼 번님.
음. 집 근처 상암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갑자기 눈이 많이 와서 나가봤는데 너무나 예뻤던 날입니다. 아이도 저도 너무 신났어요. 샵 아들 손이 난로, 샵 어른 돼도, 샵 엄마랑 데이트하자. 아, 너무 그림이야.
야.
아니 무슨 사진들 다 이렇게 잘 찍어.
어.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막 대충 보는 게 아니라
동화 속 같아. 이 아들과 엄마가 너무 연인처럼 눈 속에서 지금 너무 해맑게 웃고 계세요.
어. 아이가 고개를 살짝 숙인 게 또 신의 한 수인데요.
음. 아, 너무 이쁘다.
약간 다리가 좀 어정쩡해 보이면서 너무 귀여워요.
어, 어, 어. 너무 행복해하는 엄마 모습이 너무, 아.
어. 자, 우리 또 칠칠일칠 번님.
겨울 느낌 물씬 나죠? 그런데 저 눈이 푸시푸신하지 않아서 확 눕다가 뒤통수 깨질 뻔한 건 안 비밀. <laughs> 샵 러브레터, 샵 철파엠 겨울 느낌, 샵 하얀 눈도 다시 보고 들어눕자.
어우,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게 말씀 안 하셨으면 나 행복했는데 지금 보니까 아야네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샤베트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지금 어, 얼음이었어.
아!
아, 근데 너무 이쁘게 아름답게 웃으셨다. 입 해맑은 거 봐요.
가운데 이거 목 스카프인가요?
예.
목도리 같은 거 여기 또 포인트네요.
어, 지금 빨간 스카프에 지금 노란 스웨터에 블랙 어까지 입으셨는데 너무 이쁘시다.
레드로. 음. 이야, 크리스마스 느낌 물씬 풍깁니다.
웃는 게 너무 이쁘시네. 음. 음.
구공일오 번님 하나 더 보죠.
이천십칠 년 벌써 사 년 전이네요. 우리 쌍둥이가 처음 눈 밟던 날이에요. 샵 가평, 샵 눈싸움 하고 싶다. 샵 울쌍둥이, 샵 벌써 여섯 살. 어머 어머 너무 이뻐.
아유,
지금 꽃갈 같은 이 옷 한 벌 잠바를 지금 같이 세트로 입으셨어요. 점퍼를.
아, 얼굴이 살짝 보이고 <laughs> 귀여워요.
아, 너무 귀여워.
옷도 똑같은 옷을 맞춰가지고.
어떡해. 이 부츠까지 신었어. 눈 발자국 나 있는 거 봐요. 눈 위에.
이야, 진짜 인생 작품 사진들입니다.
아, 많이 컸겠다 지금.
그러니까요. 소개되신 분들 모두 백화점 상품권 쏘고요. 이제 광고 듣고 와서 황보 씨와 끝인사를 함께 할 텐데 오늘 철가루들에게 전할 소식이 있으니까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Stay tuned. 황보 씨, 우리 황보 씨랑 이천이십 년 유월 십육일부터 오일발라 flex를 함께 했으니까 일 년하고도 오 개월 함께 했는데, 자, 매주 화요일 함께했던 황보 씨가 이제 아쉽게도 다음 달부터는 한 달에 한 번 마지막 주 목요일에 월간 황보로 찾아옵니다.
네. 어, 길게 했다. 길게 했어. 음. 음. <laughs> 좀 놓아주라.
<laughs> 안 돼요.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거니까.
<laughs> 아, 좀 놓아주라.
그래서 그냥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도전을 멈추지 않는 황보 씨한테 딱 맞는 라이프 스타일 한 달 살기 도전.
네. 음. 음. 음흠.
매달 한 달 살기 도전 주제 조만간 이제 공개할 거고요.
음흠.
철가루들을 애정하는 황보 씨가 소개해야만 한다 하는 철가루들의 비밀 다이어리 게시판도 이제 조만간 열 거고, 우리 제작진도 정말 진짜 아이디어 너무 좋아요.
재밌겠네요. 음.
그죠?
음음음.
월간 황보 준비로 제작진들이 지금 바쁜데 어때요? 한 달에 한 번 만나니까 좀 더 설레고 더 좋지 않습니까?
아우, 아쉽죠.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또, 또 제가 보낼 수 있는 시간을 또 보낼 수 있고 어, 이런 건 좀 좋은 것 같네요.
<laughs> 으흠. 좋습니다.
네.
기쁘다 황보 오셨네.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에 오실 예정이고요.
네.
더 재밌을 거예요. 황보 씨 끝인사 함께하죠. 오늘 하루 지칠 때는 영철이랑 이제 샤라.
네. Open up, cheer up, 황보는 shut up.